그럼 옛날 건데 380원 보다가 바뀌었네.
380이 좋죠. 예.
아유, 이, 이, 이런 거는 주인이 빨리빨리 나타나갖고 빨리 떠가서 기계를 잘 써야 되는데, 그래.
어, 맞아.
가서 돈 벌어야지.
예, 주, 주, 주인 되시면 되잖아, 이번에.
아, 그냥, 뭐, 그냥, 우리가 그냥 돌아만 가면 되는 거예요.
오야.
아, 돌아, 돌아가도 어느 정도는 돼야지 했으니까. 돌아가도.
오야.
어우, 막 팍팍 하면은 <laughs> 겁나요.
그냥 돌아만 가면 돼요. 한 번에 하면은,
어,
한 번에 하면은, 돌아다니니까요.
어, 이 정도면 쓸만한 거예요. 예. 어, 구멍이 커가지고. 아, 근데 여긴 구멍 큰 것도 있다고 했지. 나도 선반, 선, 선반 기술을 배우는 사장님한테 가서 배워야 되겠네.
거기서 이거?
응?
예, 그건 급이송. 예.
어디다 돌아가요, 이거?
그건 이제 여기다 놓, 여기다 놨을 때, 여기에 놓고서 이제 급이송하면 이제 되는 거지.
어,
예. 예.
기계는, 기계는 자꾸 중고는 거기에 맞춰서 사야 돼. 꼭 써야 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냥 자꾸 이것저것 하면은, 어, 그러니까,
잘 아시네. 근데 웬만큼 그래도 우리도 손은 본 거예요. 이거 내가 전후도 한번 뜯어가지고 먼지 한번 털었는데 스크류 상태가 괜찮아.
뭐, 뭐, 뭐가 안 좋네, 뭐가 안 좋네 하려, 하려 그러면 새 기계 사야 돼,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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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크류 상태 괜찮다니까?
예, 그냥 내가 고쳐서 써야 돼.
이거 그 교환, 교환한 거 같아, 이거 스크류를.
안 뭐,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 있으면 더 줘요, 이 위에 거.
두 가지. 아니,
위 하나 더 있나?
이 위에 거 하나 더 줘요.
큰 거 두 개인데. 기본이 두 개인데.
아, 더 달래. 그러면 찾아봐야지.
아, 있어 없어? 하나 더
이 위,
여기 맞는 게 하나, 하나가 낫지?
주세요. 어, 다, 하나 더 주세요.
하나 더 찾아볼게.
큰 거 있다니까?
예, 하나 찾아보시고.
찾아볼게. 아, 근데.